소키, 니 어디냐?
난, 어, 나 오딘이지.
오케이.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알지?
야, 이거 이겨야 돼.
알았어, 오케이. 많이 맞춰가면서 하자.
대신 이긴데 이거 이겨야지. 이거 B로 안 뛰게?
일단 골프하고, 나 격자로.
아무도 안 보네. 한번 한 발짝 늦게 한번 B롱 열어볼게.
이게
B롱 클. A 조심.
달폭, 달폭, 달폭 빠지.
이거 또 B 뛰는 거 아니야? 격자 조심해 이거.
와리, 와리, 와리.
격자 먹었어?
어, 먹었어.
전직걸, 전직걸, 네, 기억자 먹었어요.
와리 홀드 같아, 와리 홀드 같아.
라자.
저, 점프 해줄까요?
아, 예, 예.
아, 예.
달폭 빠졌어.
아, 모임 됐으나? 삼 일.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점프 먹었어요.
이거 잡아줘야 돼.
잘 폭발했어요.
와리, 와리 홀드, 와리, 어, 빠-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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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이거 어디로 갈래? 한 B로 갈래?
이거 와리라고 한 번만 해줘.
쐈다, 쐈다.
와리라고 한 번만 해줘.
B로 갈래? 뭐 어디로 갈래? 샷다운이야?
엇각 한 명 찍고.
A 가는 게 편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와리홀드, 와리홀드, 오른쪽. 아이고.
에이, 뛰어, 에이, 뛰어, 에이, 뛰자.
나 A 롱, 롱 째줄게.
나 롱포.
롱 째줄게.
롱포 까주고.
다운.
쇼 한 대, 쇼 한 대.
다운.
나이스.
다운, 다운.
A서 막을게, A 롱설.
아이고, 반기반, 반기반, 아이고.
A 롱설 중.
기억자 반샷이야.
관계라며.
네, 홀 하나 말고.
중통, 중통, 중통 필!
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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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드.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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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중통 있다.
중통 필. 머리길 몰라, 머리길 몰라. 머리길.
얘도, 얘도 필, 얘도 필.
쇼딘 몰라, 쇼딘 몰라.
야, 소진 볼게.
나 모르지.
소진 볼게. 다운.
쇼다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아, 우리 어택 좋아 좋아. 아우. 이제 바로 B롱 열어볼까? 야, 예샷이가 바로 B롱 열어봐.
아, 나 에이오, 나 짝방 했는다.
아,
삐렁클, 삐렁클. 못 바꿔.
또 먹자.
첫 시각들.
오케이.
절반클, 절반클.
관객들, 격자들.
방개클.
와리 홀드 있다.
머리 홀드. 머리 홀드, 머리 홀드.
스나, 스나 컨디, 스나 컨디.
달포.
잘폭.
달포 빠지고.
어, 렉 걸렸어.
와리홀드 오른쪽.
아, 계속 라이로드 있네.
아이고, 아이고, 피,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나 필, 나 필, 나 필. 나 A, 나 A 좀 해줄게.
여기 차라리 그 A, A 그 스나 싸우는 게 나, 나을 것 같아. 스나.
내 A 좀, 내가 왼벽 점프 할게, 왼벽 점프 할게. 헌상.
쐈다.
나이스, 가자.
아, 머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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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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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대박.
대박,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쓰리깡 조심해, 이거. 바로 들어간다냐? 바로 들어갈게.
잘 들어간다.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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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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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자 둘, 니은자 둘, 니은자 둘.
쇼, 중길, 쇼, 중길.
아이고.
아, 뭔 애들야, 이거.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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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아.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
아, 잠시만, 아.
아, 나 헤드 맞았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까비, 진짜 까비.
스타트 삥 났어, 그리고. 까비다.
이번 삐아트 가볼래?
네, B 한번 가볼게.
야, 벙커스나, 벙커스나, 벙커스나! 나 반샷.
벙커스.
내려가자.
어, 벙커스나, 반샷.
이거 A 세 명
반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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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반개, 반개?
아, 롱.
관계 있다고?
네, 반개 있었어요.
야, 이거 빨리 홀 못 빼, 홀 빼자. 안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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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다운, 짤 다운, 짤 다운. 삐롱, 삐롱, 삐롱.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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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피.
머리쪽 피.
아, 뭐야, 이게.
스나피, 스나피, 뒤에 쳤어.
씨발, 네 대 박아도 안 죽어.
어, 뭔 애들야, 와.
까비.
네 대 안 박아도, 네 대 박았는데 안 죽는 거 싫어? 씹새끼네, 진짜. 아우.
지석이 계속 교회 다닌다.
아.
<coughs> 우리가 방금 흔들렸어, 근데.
아,
아, 근데 네 대 박았는데 안 죽네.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맞아.
오빠 몰라.
야, B로 한번 바로 뛰어볼래?
어, 야, 일기폭 넣어드릴게. 일기폭, 일기폭 넣어줄게.
에이, 폴 뺄게요.
일기폭 넣는다.
이리 와봐. 어,
다포.
사운드, 이거 바로 와리오 사운드거든?
일기폭 안 맞고.
삼기포.
삐뽀, 삐뽀, 삐뽀.
삼기포 안 맞았어? 뭐야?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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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와리오,
에임럭스나, 에임럭스나, 에임럭스나.
삼기, 삼,
아, 삐뽀.
살려줘. 야, 홀 셋인데?
사기 안 돼. 야, 스나필이야, 스나필이야. 사기, 사기 아파트.
아, 삼기에.
삼기, 삼기에, 사기로.
우리 스나 어디서 죽었어?
삐, 삐뽀 S 죽었어요. 그래서.
어, 일기 필. 아, 데미지 쉬워, 내거? 이거 데미지 존나 안 박혀.
그냥 빼, 그냥 빼. 좋았어.
제 필이야. 쟤 딱 필이다. 와, 씨발. 쟤 교회 다닌다, 솔직히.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다리가 많이 안 맞네.
어, 아리, 여기.
그냥 아리 클리어 그냥 싸우지 마. 야, 내려오면, 싸우면 죽이면 돼. 뭐하러 그냥 빼줘. 안 싸운다.
아니, 다음 판에, 마교? 마교랑 할래?
아, 일단 이거 이기, 이기고 하자.
아, 이거 이기고 마교 할래?
일단 이겨야. 쇼크.
달동 내림.
급자 몰라.
안 먹어.
시각사.
시각스나, 격자 몰라. 와, 뭔 애들야.
시각사.
야, 시각스나야. 아.
시간 탈 텐데.
존나 달리네. 나이스 다운.
나이스.
당가, 당가.
야, 삐디치, 삐디치.
아,
야, 격자 있는 데가 삐디치 왔다.
야, 알갈 야, 같이 가자.
아니, 아니, 삐디치 둘이야, 삐디치 둘이야, 삐디치 둘이야, 삐디치 둘이야.
아, 씨, 씨발 새끼다, 진짜. 왜 이렇게 뛰노?
아.
이거 기억차 바로 먹어야 되겠다. 일 턴, 일 턴이잖아.
아니면 홀로 천천히 먹. 내가, 내가 격자 먹을게.
네.
아.
비스나, 비스나.
반개클, 반개클. 달방 모르고.
와리오도 무조건 나오니까 그냥 계속 그냥 숨었어.
달방. 야, 반개, 반개. 반개 다운.
야, 쇼트, 쇼트래, 쇼트.
저, 쇼트, 쇼트, 쇼트.
쟤 쇼트리면 B로 가는 게 낫잖아?
사우도, 사우도.
포드 있으니까.
야, 반개 클리어, 이거. 이 층 없어, 이 층 없어.
이거 개급 왔을 것 같아.
내가 개급폭 날릴게.
나 폭 없다.
내가 개급폭 날릴게.
하나, 둘, 셋. 개급 다운, 개급 있어, 개급 다운.
어, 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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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클 다운.
뭐야, 이거, 왜?
개클, 개클. 야, 방금 쓰나, 방금 일기 쓰나, 일기 쓰나.
야, 일기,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일기 스나.
아, 미친 새끼, 이거.
어, 존나.
쓰나 또 B에 있네? 야, 실강 계샷, 실강 계샷.
뭐, 실바.
저 스나, 스나 안 돼.
아, 저, 전진, 전진, 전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전진 필.
피, 피딱이라.
포, 포, 포.
몇 이거. 나이스.
다운.
야, 이거 일문 스나 조심. 일문 왔을 거야.
아, 씨. 포, 포.
아,
아,
총알만 있었어도
아, 가자.
아닌데.
아, 다 막을 수 있냐? 쟤네가 존나 뛰었네, 근데.
그렇죠.
그래도 뒤에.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아,
에이, 잘 먹을게요, 제가.
한번 이겨보자.
아, 이걸 이렇게 말려버리냐? 얘 사실 너 왜, 왜 그래, 갑자기 너.
어, 몰라.
정면 칼? 정면 칼.
뭐?
기억자 쓰나?
그래, 자클, 그래, 자클.
정면 칼?
제가 피, 와, 무슨 데미지가 이런.
나 소스로 할게.
아이고, 정면 쓰나로 걸려. 아이고.
패, 패스 온것 같은데.
다운. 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패스했어.
아,
아이고.
물량 좀 피봐. 물량 좀 피봐.
삐꾸, 삐꾸.
피코, 피코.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필, 삐꾸 필, 삐꾸 필.
어디야?
머리 다운.
알았어. 삐꼬, 삐꼬.
피바 다운이야, 피바 다운.
이 층 버렸다.
피코 다운.
나이스.
야, 야, 개끝으로 할게.
머리, 머리, 머리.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아, 씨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어디야, 어디야?
절대, 절대, 절대. 절대 들어갔어.
쓰리깡 어딘지 모름. 한 대.
나도 안 돼. 나 통화, 나 알.
어딘지 모름, 하나는.
쇼조심, 쇼조심, 쇼조심. 아, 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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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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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야, 스나, 스나.
예, 피, 피방 아래, 피방 아래, 피방 아래.
비반이야, 비반. 삼 권 있어, 쟤. 조심해. 어, 방금 쓰리까 찍히지 않았냐?
지, 지, 지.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와, 나이스, 나이스. 방금 뭐 에임이 지켜가지고 어딘지 몰랐네.
죽더라도 설만 주지 말자.
네, 예.
나 오스였어?
어.
정면 칼?
야, 다 따자.
제가.
정면 칼? 정면 쓰나? 정면 쓰나? 옆에 쏘다?
Shut up, shut up, shut up. 쇼린, 아.
나 창쇼, 나 창쇼, 나 창쇼.
쏘다
어. 자, 자, 숏 앞에 붙을게. 사운드, 쇼다운 사운드.
오래 먹을게요.
알았어.
쇼 다운.
나이스.
나가나 돼.
자, 자, 이거 A.
지금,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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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 A 왔다, 나 B 왔다.
쏘다. 쏘답, 쏘답, 쏘답.
쇼다? 쇼다.
난가다래, 난가다래, 난가다래.
허물에 빠졌어요.
난가다래, 난가다래.
쓰나?
이거 정면 앞 뛰어볼게. 저, 정면 좀 떼줘요.
네, 정면 칼?
다운.
라스 서울에 있던 애 아니야?
이 층 몰라, 이거 이 층 몰라. 이 층 없어. 이 층.
이 층, 이 층.
네, 나이스.
다운.
에.
아, 이 층. 아닌가?
근데 우리 원래 레드가 더 센데, 우리.
음. 아, 레드 때 제가 너무 못했어요. 아.
맨날 다른 클랜에도 다 레드랑, 레드에서 존나 유리해서 가지고.
정면 칼?
A를 많이 오네.
엠백 쓰나? 엠백 쓰나?
야, 판개 하나, 판개 하나, 판개 하나.
조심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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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판개, 판개, 판개.
개것 같다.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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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고, 삐고,
정면 하나?
삐꾸, 삐꾸, 삐꾸.
빠방.
와, 삐꾸, 피파. 와, 씨. 이게 맞네. 에이기, 에이기. 나이스. 나, 야, 뽀단다, 뽀단다.
삐고, 삐고.
뽀단다.
아, 삐까지, 삐까지.
코스.
어, 뭐야.
아이고, 오케이, 극복.
야, 세우지 마, 세우지 마, 세우지 마. 죽어. 아, 이거 나
아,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얼마, 어, 얼마,
내가 잘못했다.
너무 들을 떼지 마. 바꿔야 돼.
아, 삼거리에 있네.
<coughs> 나갈게. 와, 핑이 뭐냐, 이거. 야,
정면 칼?
정면 클.
삐꼬, 삐꼬, 삐꼬. 아, 씨.
빼고 왔다.
아, 샤도바 존나 심하네, 근데.
싸웠다, 싸웠다, 싸.
삐꼬 땄다. 삐꼬 땄어.
호라나, 호라나. 미할게요, 저.
홀. 대각, 대각, 대각.
삐꾸, 삐꾸.
대각 하나에 계속 반개 올라간다, 반개 올라간다.
뭐야.
와리, 와리.
나 피, 나, 나 총알 좀.
아다리, 한국 딱다리.
얘, 얘, 홀이었어, 격자이.
자, 나 개그 볼게, 그러면.
야, 필이야.
정면 클, 정면 클.
아, 사운드.
반개서.
개그, 개그, 개그. 아, 개그시 한다. 이 층 올라갔어.
와리, 와리, 와리.
와리, 와리.
피 백이었어, 쟤.
기억장 나가래, 나가래.
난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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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라.
그냥 막기만 하면 돼. 이거 인사해줘야 되는데, 지금.
A로 빠지는 거 보이고.
이거, 삐꾸, 안 돼, 삐꾸 안 돼,
삐꾸, 삐꾸, 삐꾸.
삐꼬.
삐꾸 안 돼, 삐꾸 안 돼, 삐꾸 안 돼, 한 대, 한 대.
아이고.
샷, 샷.
나이스.
나이스. 어우, 존나 힘들어, 진짜. 우리가 존나 더럽게 안 나오네.
쟤네가 너무 뛰어.
정면 클.
대각.
이거 발빵 사운드. 야, 와리, 와리 사운드, 와리 사운드. 와리 올 것 같아. 방개 사운드야. 아, 와리, 뭔 애들야. 와리, 와리, 와리.
쌌다.
개그복, 개그복.
쌌다.
야, 와리 둘, 와리 둘, 와리 둘, 와리 둘 이상.
홀.
나 피반이야, 나.
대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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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에, 대각 필에, 격자에.
아. 지금 삐꼬 다운.
삐꾸 없다, 삐꾸.
나 격, 나 효과 할게. 이거 A 올 것 같아.
A, A, A 정면 하나.
세필, 세필.
A 왼벽 하나. 피 삼십칠.
왼벽.
A 둘, A 둘, 둘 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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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대각 필.
나이스, 바탕, 바탕, 나이스. 얘 격자였어, 얘 격자였어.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야, 야, 개그.
와리 상, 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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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가.
삐꼬 난가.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나이스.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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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별로 없네.
아. 아까부터 샷이 오반데.
와, 이거 이기면 존나 개 레전드다, 진짜. 야, 이기자, 이거. 씨발, 진짜 레전드다, 이거 이기면. 이거 마지막으로 해야 A 올 것 같은데?
정면 클, 정면 클.
삐꼬. 대각.
B 갈게.
나 앵글.
사 기 왔어.
대각.
호라나, 호라나.
나가라, 뭔데? 대각 나 왜 했는데?
나,
쇼답, 쇼답.
나가라, 나가라, 삐꼬 몰라?
격자 쓰나, 격자 쓰나.
B 구 P.
야, 일포, 일포.
저 삐 갈게요, 이거. 저 삐 갈게요.
삐꼬 다운, 삐꼬 다운.
나, 나, 나 B 갈게.
에이텔, 에이텔.
에이스? 에이스.
에이텔.
네.
격자, 격자 다운, 격자 다운, 격자 다운.
아, 하나 더, 하나 더.
격자. 나 필.
스나 피 오십오.
나 필, 아, 피사 필 삼십. 나이스 아다리. 나, 야, 삼십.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어디?
나이스. 나이스.
저, 레, 레전드 찍었다. <laughs>
어, 유튜브 올린다, 이거.
나이스.